Uh, 2 3 7시대를 열어야 되겠습니다. 어 uh, 우선 여러분들이 237 시대를 어떻게 열면 좋겠습니까? 다락방부터 하세요. 어 다락방. uh, 다락방은. 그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Meetings, largely, 있는 사람을 거기서 모으는 방법이 고요또 특별한 사람을 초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형태도 다양하게 해야 됩니다. 뭐 어떨 때는 문화식으로, 어떨 때는 또뭐 식사하는 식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Manner, together, 어떨 때는 여러분이 찾아가는 겁니다. 방문해 아, 주. Yeah. 이렇게 다락방을 시작합니다. 하시 다락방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래서 사람 생각이 들어가면 안 돼요. So, 아, 이 사람을 내가 만났을 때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실지 모른다 말이에요. Person, 또 지금 아니라도 언제 역사할지 몰라요. Right now, 여러분이 전달한 언약과 복음은 그 사람 속에서 언제 뒤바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선 2, 3, 7나라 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지방으로 몰리는 다민족이 있어요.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중에는 어, 난민들도 있고요. That among them are 또 어떤 사람은 취직을 해서 오는 수도 있고 또 결혼해서 오는 수도 있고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오는 시대가 됐어요. And an come where these kind of are in. 그런데 이 사람들을 여러분이 그냥 해서는 안 돼요. So don't just leave these that way. 만약 여기서 처음 해야 될게 하나님이 예비된 자딱 나와요. 일단 이 사람들은 말을 알아듣잖아요. And the ones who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간급해합니다. 여기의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근데 이 사람들을 확실하게 뿌리를 바꿔버려. And so truly their route. 왜냐 알아들으니까. 예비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이 뒤집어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영향을 줘요. 이 l e are overturned, now they can go back and influence others t 데왜저 a 지 e like that. 야, oh, how could that person c 도 a n g e so much? a oh, like 요 지방에는 결혼 때문에 그래요. 서로의 찬사입니까더 중요한 찬사는요. 방치돼 있습니다. 어떻게 방치돼 있는 거니까? 먹고 사는 것도 문제지만 그거 말고 완전히 영적 상태로 문화 상태로 방치돼 있습니다. t 두는 is issue an i s but spiritually and culturally they're completely neglected. TCK로 박혀 있는 겁니다. Then they're like the TCKs. TCK가 뭡니까? They become TCKs. What is that? 제 삼의 문화권 속에 있기 때 Third culture kids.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What does that mean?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They're not this and they're not that. 걔들은 어 되겠어요? Now what's going to happen to them? 이거를 살려야 돼. We need to save them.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되버렸어요 완전히 혼란스러운 문화에 빠져있는 애들입니다. 처음에는 제3의 문화 속에 있다가 혼란이 와버린단 말이에요. Kid, 이 시는 뭔가 니까 크로스입니다. 이 크로스란 말은 십자가도 되지만 빛나가져 <laughs> 있는 이 크로스를 말합니다. <laughs> 이제 더무성 마지막 기회 남은 게 뭡니까? What's the final, more left? NCK입니다. NCKs. C는 and of course, c u l t u r a 문화 아니까 k 는 아이거든요. 이 N은 뭡니까? What 완전 no 없어요. No culture that they can come to. 이렇게 되 버린 겁니다. That's what 어떻게 생각합니까? What do you think of this? 복음 없는 사람이 천명 달라붙어도 소용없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No. 돈만 주고 영적인 거 모르는 사람이 달라붙을수록 a t 요 이걸 지금 불신자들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또 교회도 똑같은 방식으로 달라붙어요. Way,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그분들의 영적 상태를 알고 찬성을 왔을 때복음줄수 있는 사람이라 야 돼요. Kind of really comes, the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이게 작은 일로 보이지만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Like like thing, 이 보세요. 한 명을 살렸는데 다 살아나잖아요. Person, 9, 이 배후에 누가 있었는가 하니까. 아나니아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These kind of things happen. 그리고 2, 3빌 시대에 제대로 열셔야 됩니다. And so, properly the age of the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But something more important. 하나님은 쓰임 받을 자를 이 속에 넣어 놨다니까요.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만 100%훈련시키겠다 이랍니다. 지만 그건 아니에요. 이 속에 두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세요. 하여튼 진 우리가 보기에는 별볼일 없는 사람인데. 숨겨둔 자, 남은 자, 이 사람들 을 하나님이 쓰신다라기보다는 이 속에 숨겨놨다니까요. 그럼 당연히 되게 돼 있죠. 왜냐, 숨겨놨기 때문에. 우리 보고 만들어라 이러면 참 힘든데 숨겨놨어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은. 제대로 찾기 위해서 인본주의 지지말는는니다다래서막자꾸 r 인간적인 방법 t h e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이유는 여기에 숨겨놔 t to u 그래서 이게 지금 뭔 s m And so the reason 첫 번째 기회입니다. 그리고 어떤 기회입니까? 마지막 기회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제대로 복음 받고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을 찾았다면 영원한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되겠어요? 그데 어디까지 해서 보내야 되느냐? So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아니, 내가 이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지금 헤어질 거란 말이에요. 자기 나라 가야 돼. 그럼 이사람이 어디까지 가르쳐야 됩니까? 이거는 꼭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끝내는 다락방. The, the 다락방 meeting of ending everything with Christ. 네 자신과 만나는 사람에게 답을 줄수 있는 템사역. 이제 후대들을 살릴 수 있는 미션 홈. 이제는 직장 가서 영적 문제 속에 빠진 자들을 건져낼 수 있는 전문사여. 이제 스스로 그러니까 교회를 만들기 시작해서 제자들을 모을 수 있는 지교회이까지 하도록 다 알려 줘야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야 될게 있어요. 항상 소통되도록 해. 어제 누가 카톡을 제게 보냈어요. 준비를 딱다 해놓고 다락방을 해야 되겠는데 이만흘에 서울교회에다가 아무리 연락해도 안 온답니다. No no 그래서 안 가는 범인을 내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 <laughs> 그 사람들에게 말씀도 오지 말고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필리핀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우리 나라가 멤버 말고 아주 엘리트들이요. 할게 없대요. 남편이 파송 받아 왔는요뭐 삼성, LG 이런데 파송 받아. 월급도 많이 받아요. 여자들이 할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에게 부탁했대요. So 성경공부하고 싶다. 그런데 여러분들 메시지도 없고 또 오지도 않는데요. You know, 그래서 누구 소식을 듣고 따락방에다 부탁해. So 네. 두번 따고 오더니 안 오대요. 왜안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제 생각에들은 둘중두 가지 이유가 있겠나 아, 이거 해봐야 우리 교회는 안 되겠구나. Oh, 그런그 기업적 계산으로 볼때안 so 필요 없잖아요 그럼 또 막좀차비를잘안주구나 뭐, 또뭐 이럴 경우. 차비가 들잖아요. 그래서 생각했죠. 소통하십시오. 그것까지. 그래서 지금 우리 이거 꼭 기도해 주세요. So 237 센터. The two, three, 여기서 우리 어 진짜 이제 하나님 진짜 제가 하고 싶은 훈련을 하고, 하고 싶다 하나님의 기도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응다하실 겁니다. And God will answer. 네, 사심 없습니다. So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So 충분히 중부권을 하나님은 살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God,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Grant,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